에이아이를 위한 반도체라는 것이 너무 광범위하고 아직 특성이 명확하게 픽스되지 않았기 때문에 표준화는 이루어지진 않고 있지만 아이씨티씨 사십칠에서는 현재 유사한 neuromorphic 소자와 관련한 표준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많이 익숙한 쓰리지, 포지, 파이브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통신에 대한 표준인데, 표준에 대한 것들이 먼저 나온 후에 그 표준을 구현하기 위한 하드웨어들이 개발이 되고 있거든요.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인공지능 또는 양자 컴퓨터 이런 것과 연관돼서는 선행 표준으로 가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대기업만으로서 모든 반도체 전 분야를 커버할 수는 없습니다. 작은 기술들이 모여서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중소기업들은 모든 시스템을 다 할 필요가 없지만 아주 자신 있는 그 한 분야 분야만 잘 감당해서 특이한 기술을 개발해낸다면 충분히 중소기업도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